안녕하세요. 돈 버는 아이디어 연구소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만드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화려하고 멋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면 생각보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강의 영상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파워포인트만으로도 쉽게 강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올렸던 영상들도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것이 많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파워포인트로 강의 영상을 만드는 과정을 간단하게 그리고 압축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세 장짜리 강의 동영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파워포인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파워포인트 강의가 아니라는 거죠. 파워포인트의 기능은 딱 동영상 만들 때 쓰는 기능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파워포인트에서 세 장의 슬라이드를 작성합니다. 저는 미리 작성을 좀 해놨는데요. 별로 어려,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이 과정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어, 화면은 유튜브용 영상이기 때문에 디자인 메뉴에 페이지 설정 부분에서 어, 화면 슬라이드쇼를 십육 대 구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세 개의 슬라이드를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슬라이드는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 동영상 쉽게 만들기 강의입니다. 이고, 두 번째는 진행 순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마무리하는, 어떠세요? 정말 쉽죠? 그냥 가기 있기 없기, 이런 슬라이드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슬라이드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요. 다음에는 애니메이션을 여기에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영상을 만들 때 저는 타이핑 효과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 어, 영상 보신 분들도 타이핑 효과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이 타이핑 효과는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넣을 텍스트를 선택을 하고요. 애니메이션 나타내기를 클릭을 하면 네, 텍스트에 나타내기 효과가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 효과 옵션에서 단락별로라고 이 메뉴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전체 일이라고 되어 있던 게 한 줄 한 줄 개별적으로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애니메이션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 창을 눌러서 조금 더 세부 설정을 해야 됩니다. 애니메이션 창을 눌러주면 우측에 세부 설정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드롭다운 메뉴를 눌러서 효과 옵션을 다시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텍스트 애니메이션이 있는데요. 한꺼번에가 아니라 이걸 문자 단위로 바꿔주고 문자 사이 지연 시간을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일 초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면요, 미리 보기가 나옵니다. 네, 타이핑 효과가 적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녹음할 때 이 타이핑 효과가 나오는 순간에 잘 맞춰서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장과 세 번째 장도 동일하게 텍스트 애니메이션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완료하고 나면 이제 녹음을 해야겠죠? 그런데 녹음을 하기 전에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인지 대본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화면에 있는 글자를 그냥 읽을 거기 때문에 대본을 만들지 않고 진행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강의 동영상을 만들 때는 대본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녹음은 슬라이드 쇼에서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쇼 메뉴에 슬라이드 쇼 녹화를 눌러보면 처음부터 녹음을 할 것인지 현재 슬라이드에서부터 녹음을 시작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슬라이드 하나하나 잘라서 녹음을 할 수 있다는 말이죠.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녹음을 하지 않고 쉽게 한 장 한 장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 파워포인트로 동영상을 만들 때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녹음을 시작해 볼까요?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마우스나 키보드를 클릭해 가면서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첫 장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하던 도중에 이에스씨를 누르면 녹음이 중지되고 다시 편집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쉽게 만들기 강의입니다. 네, 이에스씨를 눌러서 다시 녹음을 마친 후에 되돌아왔고요. 첫 슬라이드에 녹음 시간이 나오고 더블 클릭해 들어보면 우측 하단에 오디오 표시가 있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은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쉽게 만들기 강의입니다. 네, 이게 녹음된 소리입니다. 어, 이렇게 한 장 한 장 녹음을 할 수도 있고요. 필 받으면 쭉 끝까지 녹음하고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세 장의 녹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고, 두 번째, 애니메이션을 넣고, 세 번째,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네 번째, 녹음하고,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로 완료한다. 어떠세요? 정말 쉽죠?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냥 가기 있기 없기. 네, 이렇게 세 장의 녹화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비디오 내보내기입니다. 파일 메뉴에 저장 보내기를 클릭하고 비디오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우측 설정 메뉴에 보면은 컴퓨터 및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가장 큰 화면 크기이기 때문에 어, 이 크기를 선택을 해주고 아래쪽에 기록된 시간 및 설명 사용을 그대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면 네, 저장하기 창이 뜨는데요. 원하는 이름과 위치에 저장을 합니다. 바탕화면에 저장을 할 거고요. 네, 저장하기를 누르면 파워포인트가 비디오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래쪽에 비디오를 만드는 중이라는 여기 상태 창이 뜹니다. 네, 비디오 만들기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파일을 찾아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고요. 네, 피피티 비디오라고 되어 있는 걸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거 <laughs> 스피커 소리입니다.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쉽게 만들기 강의입니다.
제가 일부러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고, 두 번째, 애니메이션을 넣고, 세 번째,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네 번째, 녹음하고.
네, 이 정도면 잘 진행이 된 것 같죠? 네, 종료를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뒤쪽에 추가로 붙여 넣을 테니까요. 한번 잘 됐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쉽게 만들기 강의입니다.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고, 두 번째, 애니메이션을 넣고, 세 번째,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네 번째, 녹음하고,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로 완료한다. 어떠세요? 정말 쉽죠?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냥 가기 있기 없기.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세요? 파워포인트로 강의 동영상 만들기 어렵지 않죠? 사실 처음에는 누구나 어렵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좀 헤맸었는데요. 만들다 보니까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강의 콘텐츠가 있으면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한번 동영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